자, 케이지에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지에이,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차전지 장비 기업이죠. 이차전지 장비 기업입니다. 최근 특히 오늘 뭐 이차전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쭉 이제 이에스에스 분야를 주로 해서 엘지엔솔로 들어왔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오고 이차전지 흐름들의 기대가 아주 넘치고 있죠. 삼성 에스디아이 올라오면서 오전에 추천, 분석드리고 추천드렸었던 신흥 에스씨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 코앞까지 지금 치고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 케이지에이 같은 경우도 다시 저 저가선에서 반짝하고 반등이 나왔는데 다시 눌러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제 오늘 나왔던 이슈하고 이 기업 내용을 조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오늘 나온 뉴스는 아, 이제 이 단순하게 이차 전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로봇 회사 모빌 로보틱스하고 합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전원 솔루션을 공동으로 개발을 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되면 first mover, 이게 기존에 있는 뭐 각형이라든가 파우치라든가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떤 형태로 다양한 형태로 해서 이 휴머노이드라든가 드론, 뭐 이렇게 도심항공 요런 쪽에 전원 공급 장치로 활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즉 성장 모멘텀이 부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성장 모멘텀이 부각된 거 요까지는 좋은데 왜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냐라고 하면, 요 케이스도요. 이거 앞에 제가 다른 아이피오 기업들에서 여러 번 살펴드린 바가 있는데, 자, 이제 케이지에이라는 기업의 실적 부분이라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얘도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요. 아, 상장된 지 약 두 달 정도밖에, 유월 십칠일 날 상장이 됐으니까요. 아직 두 달이 채 안 됐죠. overhang 이슈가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는 그 구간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자, 이런데 이게 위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원, 투, 쓰리에서 상장 첫 삼 일간 박살이 나고, 그리고 다시 또 올라 들어갔다가 또 저가 내려가지고 지금 저가에서 하향을 하락 삼각형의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건 너무 높아요, 주가가 결정적으로. 그래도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이 회사의 지금 저 맨 위쪽에 보게 되면 뭐라고 설명이 되냐라고 하면, 이차전지 제조 공정 중 전극 공정 장비의 개발 생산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경쟁사 비교로 보게 되면요, 이거 앞에도 여러 번 얘기 드렸던 건데요, 우리 아이피오에서 항상 이 짓을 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백종원의 더본 코리아 같은 경우에, 자, 외식 체인이라고 하는 부분은 상장회사의 교촌이라고 하는 외식 체인이 경쟁사인 교촌 체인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더본 코리아가 상장되면서 비교 기업으로 갖다 집어넣은 거는 교촌이 아니고 다른 해외 기업을 갖다 붙였어요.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다고 그랬죠. 매출액 백억짜리 종목을 세계 일 위 회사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뻥튀기를 시켜가지고 상장을 시켜버린다든가, 이 케이스도 똑같은데요. 자, 케이지에이의 경우 지금 비교 대상으로 올라와 있는 게 성우, 하나기술, 제이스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요런 종목들이 지금 비교로 되어 있어요. 자산으로는, 자산은 이쪽에 비교가 안 되고요. 매출액도 뭐 사실은 여기에 성우 정도 빼고 나면 뭐 있는데 나머지 적자에서요. 적자, 적자. 자, 성우 정도 하나 나오거든요. 어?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최근에 박살나고 있는 쪽이죠. 이쪽이 지금 적자로 지금 이차전지 상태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막 연락이 지금 그 꼬라박고 있는 회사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케이지에이가 지금 전극이라고 돼 있으면요, 이거 원래 비교 대상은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그러면 얘가 이런 쪽에 비교가 되죠. 이게 전극, 전극 장비 삼 인방이 있잖아요. 피엔티, 씨아이에스 삼 인방 있죠. 예, 피엔티. 정작 또 피엔티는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 두산퓨얼셀 여기하고 또 비교를 해놨습니다. 이거 웃기는 짓을 하고 앉아있죠. 이 피엔티가 뭐 하는 회사예요? 여기가 이게 건식 이차전지 전극 공정 장비 회사 아닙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이차전지 전극 공정 장비, 소재 생산 장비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극 분야에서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면서 작년에 사상 최대 실적 이렇게 네, 이렇게 찍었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내후년 다시 또 돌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기업이 작년도 이렇게 엄청난 실적을 보였기 때문에 이 케이지에이 같은 경우도 일단 외형상으로만 보면 작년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거든요. 그 전년도까지 이차전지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까졌다가 작년의 경우에 굉장히 큰 폭의 실적, 이건 미리 당겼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그런데 얘가 전극 공정 장비라고 해요. 전극 공정이면 얘기가 틀려지는 거거든요. 방금 전에 피엔티 같은 경우로 봤습니다만 피엔티뿐만 아니라 전극 공정의 회사들은 다 사상 최대 실적이에요. 이게 씨아이에스 역시 마찬가지 이차전지 전극 공정 장비 회사고요. 똑같은 이런 회사하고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전극 공정 장비 기업이 이렇게 있는데 왜 이 기업하고 안 비하고 비교를 안 하고 엉뚱한 기업들하고 비교를 했냐라고 하면 그 더본코리아하고 똑같습니다. 교촌은 피알이 다섯 배밖에 안 돼. 그러면 더본코리아를, 어, 교촌이 피알이 다섯 배인데 더본코리아는 저렇게 높은 데다 가격에 상장시켜버리면 이거 분명히 이거, 이게 비, 이거 잘못됐다. 아, 이거 예, 부풀린 거 아니냐, 공모가 이런 얘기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렇게 전극 공정 장비 기업들이 사상 최대 실적을 내고 있는 이런 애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들이 피알이 얼마가 찍히고 있는 기업들이냐 그러면 이 보시는 것처럼요. 피아이에스 일 호고요. 피엔티 같은 경우 자 들어가서 보게 되면 피엔티 지금 피알이 몇 배가 나오고 있냐라면 제 주가가 개똥바닥에 머물러 있는 바람에 피엔티의 피이알이 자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씨아이에스는 어, 전망이 없어요.
여덟 배. 그렇죠? 여덟 배, 여덟 배. 이 여덟 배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다 대고, 어, 급에도 들어가지는 지금 비, 피엔티라든가 씨에스 기존에 있는 전극 공정 장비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 그 축에도 끼지 못하는 얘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지금 이백삼십사 원이 나와 있으니까요. 이백삼십사 원이고 지금 오천사백 원입니다. 이십 배가 넘죠? 그렇죠? 저 위쪽에 뭐 삼십 배, 사십 배, 오십 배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고요. 이쪽에 압도적인 대장주들이 피에알이 여덟 배밖에 안 되는데 뒤에 온 하바리가 오십 배, 사십 배 피알 나오게 되면 그게 비교 간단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진짜 비교 대상을 빼버리고 가짜를 집어넣는다. 이런 케이스로 얘기 드렸잖아요. 수없이. 이렇게 해서 아이피오에서 부풀리는 케이스라고. 이런 식으로 아이피오에서 부풀린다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전극 공정이 이쪽에 전극 수주가 굉장히 많았어요. 작년도에. 그래서 피엔티나 씨에스는 다 사상 최고고 얘도 그렇게 나왔을 수도 있어요. 있는데, 자, 이번 분기 실적에 가려져 가지고 안 보이고요. 그러니까 이번 실적이 나와봐야 알죠. 근데 현재 상태로 친다라고 하면 모멘텀은 있지만 너무 비싸. 그러니까 진짜 비교를 해드린 겁니다. 이 여기 있는, 여기 나오는 아이피오 단계에서 비교 대상으로 삼았던 이런 가짜 기업이 아니라 아, 진짜 전극 공정 장비의 랭킹 일, 이, 삼 기업이 이미 다 상장이 되어 있잖아요. 이 분야에 일, 이, 삼가 다 상장이 됐고 여기도 지금 비교를 이상하게 비교를 해놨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지금 얘가 여덟 배밖에 안 되는데, 아, 저기 간단하게 생각해가지고 지금 아까 걔 같은 경우 지금 스무, 이십 배가 넘었잖아요. 이백삼십사 원. 다음이 지금 사백육십 원. 지금 오천 얼마입니까? 이십사 배? 예? 오천사백이 나왔으니까 예? 스물네 배 아닙니까? 스물네 배. 피엔티보다 한참 하바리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피엔티보다 피이알이 높아요. 그러면 자, 이제 남은 건 이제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이 모멘텀을 어느 정도로 이제 책정해 줘야 될 거냐 이거죠. 어느 정도로. 그러면 요거 얘밖에 없나요? 로봇에서? 로봇 전원 솔루션 다루는 기업이? 자, 이 몫 가지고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시작도 하지 않은 이 몫을 가지고 기존의 다른 주력 사업인 이차전지 사업 이 분야 쪽에 다른 기업들보다 압도적으로 이렇게 높은 이 valuation이 정당화가 되냐? 이게 안 되죠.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그게 맞잖아요. 피엔티가 여덟 배밖에 안 되는데 피엔티 비슷한 급에도 못 들어가는 얘가 이게 지금 이 피알 수준으로 이거 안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럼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 뒤집어 얘기하면 우선은 이게 지금 두 달도 안 됐습니다. 아직 overhang이 남아있죠. Overhang. 저게 뻥튀기 시킨 다음에 두들겨 패는 이게 남아있어서 안 들어오잖아요.
저거 이제 이 개월 차 되면은 여기서 또 한번 눌리드는 흐름들 나오고 난 다음에 이 차 전지가 아니라 로봇이 모멘텀이 돼야 될 때를 노려야 되는 겁니다. 이 차 전지로는, 자, 이 차 전지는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도저히 합당한 가격이 못 되죠. 그렇죠? 자, 당장 보자 이거야. 진짜로 비교를 해보죠. 오백십사억에 삼십사억 이익입니다. 오백십사억 매출에 작년도에 아, 뭐 피엔티까지는 하더라도 이 씨아이, 씨아이에스만 하더라도요, 매출액이 오천억이고 이익이 오백구십삼억이나 돼요. 얘가 씨아이에스가. 피엔티는 이 피엔티는요 매출이 조단위예요. 조단위. 그리고 이익도 천억 단위고요. 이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이 모멘텀은 이차전지 쪽의 모멘텀 가지고는 답이 나오는 종목이 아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그럼 결국에 로봇주가 오를 때를 노려야 되는 겁니다. 얘가 이차전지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차전지로 노리는 게 아니라 로봇으로 될 때, 그리고 적어도 두 달은 지나가고 오버행 구간이 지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팔월 십칠일 이후 팔월 하순 쪽에서 로봇이 부각될 때 같은 때 이런 흐름이 나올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단기 번쩍하고 태어나는 요때 스윙으로 들어가서 먹고 튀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 그냥 뉴스만 보고 달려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뉴스만 보고 달려 들어가서도요 이익을 낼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래요. 근데 이런 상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으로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선명하게 테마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라는 걸 생각하셔야죠. 여러분은 valuation을 생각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테마 쪽에 지금은 로봇이 테마로 지금 날아다니는 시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가봐야 그게 그거란 얘기야. 그래서 현재 상태로는 개발에 땀나면 여기까지 올라가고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그래서 크게 먹어서 그, 그 이전에 벌써 저까지 개발에 땀나기도 전에, 날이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개발에 땀이, 땀이 충분히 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 가죠? 이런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따로 이게 구석에 어디다 이렇게 장 박아뒀다가, 자, overhang 기간들 지나가고 난 다음에 로봇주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겁니까? 그래, 천재투자티비에서 종목 분석 올라오는 거 제목만 보셔도요, 로봇주 갈 때 되면 로봇주들이 줄줄이 쫙 분석해 드리잖아요. 예? 그죠? 로보티즈 같은 종목들을 선두로 해가지고 로보티즈, 뭐 클로봇, 아, 하이젠, 알엔엠, 뭐 그래서 유일 로보틱스 아주 주르르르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슈들 달고 들어갈 때 로봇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시장에서 금방 판단하기 쉬, 쉽잖아요. 틈새 테마가 아니라 아주 강력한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올해 가장 강력하게 진행되고 있던 테마였으니까요. 그래서 요런 때 나올 때 그때 먹고 튀는 형태로 들어가는 얘기입니다. 지금 들어가가지고 이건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사는 놈도 없잖아요. 없지 않습니까?
단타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이 외국인, 단타 외국인, 들어왔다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 이러고 있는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들 같은 경우는 뭐 현재하기 비싸니까요. 틈만 나면 팔겠다라는 거고요. 그렇다고 개인 쪽에서 폭발적으로 들어오냐면 개인 쪽에서 뭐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것도 없죠. 지금 구조로. 이 구조 가지고. 그럼 개인 쪽에서도 지금 이 시, 이 시세가 테마에 어울리는 시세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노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로봇 같은 형태로 불거질 때는 이런 식으로 거래가 늘어나면서 튀어나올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때 노려야 되는 거야. 자, 그 타이밍을 좀 더 세밀하게 잡으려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해요? 이런 같은 경우 여러분이 어디 한 군데다 넣어둔다고 하더라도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오르고의 도움을 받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전문가 스물두 분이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전문가들이 이렇게 다 찾아가지고 넣어두고 딱 보고 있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시세 똥 하고 튀어나오게 되면은 가자 갑시다 라고 해서 쫙 나온다는 얘기죠. 휴머노이드 딱 걸려있는 거잖아요. 로봇 중에서 가장 핵심이 휴머노이드 아닙니까? 자, 액추에이터. 이미 여러분들이 우리 천재투자티비에서 로봇 종목들 분석해서 여러 번 보셨지 않습니까? 휴머노이드가 핵심이다. 로봇 팔, 관절, 액추에이터. 그 이거 이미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이 가닥을 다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 딱 타이밍이 되면, 예? 타이밍이 되면, 타이밍이 돼서 이렇게 딱 빠져나오는 흐름 나오게 되면, 예, 들어가자. 그래서 하다못해 단타라도 이렇게 하나 크게 먹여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르고 앱 다운로드 받고, 어, 그리고 간단한 무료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들어오셔서 이런 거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 미리미리 항상 준비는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뜬금없이 갑자기 그러면 톡 들어갔다 뭐 내용도 모르고 그랬다 맨날 뒤통수 맞고 자빠지는 거 뭐 한두 번 겪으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 좋은 줄 알고 그래서 와 하고 들어갔는데 어, 들어가 보니까 꼭지야. 아, 이미 많이, 많이들 겪었던 거죠. 이 어쩌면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여기서 들어갔다가 물려있는 분도 계실 수가 있어요. 이런 쪽에. 자, 예, 오르고는 스물네 분의 전문가가 있고요. 예, 코인 두 명, 주식 이십이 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물두 분이나 되기 때문에요. 예, 스물두 명의 전문가 다 틀려요, 특기가. 아, 그래서 이 대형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우량주, 실적 박 작살나는 아주 우량주들, 초우량주들, 요런 거 주가 눌려 들어왔을 때 받아가지고 홀딩형으로 물고 쭉 달려버리는, 아, 지금 뭐 다 올라가 있죠. 산일전기 같은 경우 벌써 더블 넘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만 산일전기 구십오 퍼센트고요. 지금 산일전기 십이만 원이잖아요.
이런 거 그냥 쭉 달고 돌아서 기본 잡으면 따블이죠. 이렇게 가는 분들도 있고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되면 뭐 일단 다 들어가시고요. 스물네 번 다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나하고 스타일이 조금 안 맞는다는 사람들을 빼는 형태로 가시면 돼요. 그럼 이제 시간 지나가고 나면 결국에 마지막에는 나하고 가장 잘 맞는 사람들이 한 여섯 명 정도 이렇게 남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골고루 도움, 도움 받으면서 이쪽에서 하나 쌓고 저쪽에서 하나 먹고 저쪽에 하나 또 재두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뭐 깨져 있는 계좌 들어가는 거 금방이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단타 종목 하나도 없거든요. 없잖아요, 여기. 이런 건 묻어놓고 뭐 이런 데다가 예를 들면 한 종목에다 그냥 쾅 하고 실어 놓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묻어놓고 저희가 집중해서 추천을 드리잖아요, 이런 것들. 그래서 묻어놓고 현대마린엔진 같은 거. 그래서 이게 다시 사는 것까지 이게 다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거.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어, 벌써 이제 또 하나 나왔습니다.
팔고, 저런 거 팔고, 그래서 절반 차익 실현하고 저가에서 추가 매수한 다음에 그리고 지금 다시 이렇게 수익 내고 있죠.
스테이블코인 관련주가 쉰한 가지고 있는데 이것들 관련해서 폐지를 못하게 만드는 나왔습니다.
다시 또, 또 더블이에요. 추가 들어가서 추가 매수 들어가서 또 더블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간단하게도 먹고 이렇게 쌓아놓고 먹고, 그리고 또 단기 추가하고 오면 여러분들이 웬만큼 깨졌어도요, 그게 다 만회가 됩니다. 자, 그리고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외국인 전용 선불.